책을 홍보한다면 책 내용을 알리고 책 제목이 어떤 건지를 알리는 게 아마 마케팅의 정석일 거예요. 식당을 홍보한다면 그 식당의 메뉴랑 음식 사진이 들어있는 전단지를 사람이 많이 있는 곳에 붙인다, 나눠준다가 되겠죠. 에드워드 버네이즈라는 마케터가 있는데 베이컨을 홍보하게 됐어요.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의사 500명에게 설문조사를 했어요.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 먹는 게 좋은지 많이 먹는 게 좋은지를 물어봤는데 많이 먹는 게 좋다라고 결론이 났고 그 내용을 그냥 기사에 냈어요. 신문기사로 내고요. 그 신문에 베이컨 전단지만 넣었어요. 그 기사에는 베이컨에 대한 이야기가 없었어요. 그런데 베이컨의 판매량이 급증을 했어요. 피아노를 팔아달라는 의뢰를 받았어요. 그래서 피아노를 알리지 않았어요. 집에서 가족끼리 소소하게 음악을 즐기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고 화목한 일인지를 알리고 가정음악을 유행시켰어요. 그랬더니 피아노 판매량이 또 늘어났어요. 잔디깎기를 팔아달래요. 이번엔 어떻게 했을까요? 잔디깎기를 알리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잔디가 있는 집에 좋은 점을 알렸어요. 그랬더니 또 잔디깎기가 많이 팔렸대요. 버네이즈의 마케팅 방법은 상품을 직접적으로 홍보하는 게 아니라 그 상품이 필요한 이유와 상황과 심리를 다 미리 만들어 놓는 것. 이게 그의 방법이었어요. 이런 말을 했는데 책장이 있는 곳에 책이 있을 것이다. 책장이 있는 곳에 책이 있을 거래요. 책장을 먼저 만들어 놓으면 책은 자연스럽게 책장을 채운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공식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0절을 보면 새야 날으라. 새를 만드실 때 새야 나타나라가 아니라 새야 날아라. 창조를 존재론적으로 하신 게 아니라 목적론적으로 하셨어요. 목적으로 창조하셨어요. 나무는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창세기 1장 11절을 보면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나무야 만들어져라가 아니라 나무야 너는 열매를 맺어야 돼 라고 하시면서 창조하신 거예요. 별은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창세기 1장 15절 땅을 비추라. 별을 만드실 땐 별 나타나라가 아니라 별아 빛나라. 하나님은 이 세상을 목적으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그냥 있는 건 없어요. 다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어요. 그런데 목적만 주신 게 아니에요. 창조의 공식이 또 하나 있는데 다섯째 날 새를 만드셨거든요. 근데 둘째 날 먼저 만드신 게 있어요. 창세기 1장 8절 볼까요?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새를 만들기 전에 새가 날 수 있는 자리, 하늘을 먼저 만들어 놓으셨어요. 다섯째 날 물고기를 만드셨는데 셋째 날 먼저 만드신 게 있어요. 뭘 만드셨을까요? 물고기가 있어야 할 곳, 바다를 먼저 만드신 후에 물고기를 만드셨어요. 셋째 날 땅을 만드신 다음에 여섯째 날 땅에 사는 짐승과 사람을 만드셨어요. 있어야 할 곳을 먼저 만드신 후에 있어야 할 것을 나중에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목적으로 만드셨어요. 그런데 목적만 주신 게 아니에요. 그 목적을 펼칠 수 있는 자리도 미리 만들어 놓으셨어요. 책을 만들기 전에 책장을 먼저 만드신 거예요. 봉사를 하는 목적을 주셨다면 봉사할 수 있는 자리를 하나님은 예비해 두셨을 거예요. 음악을 하는 목적이 있다. 그러면 그 음악을 연주할 수 있는, 음악을 펼칠 수 있는 자리도 만들어 놓으셨을 거예요. 교육하는 목적이 있다. 나에게 하나님 그것을 주시면서, 목적을 주시면서 그것을 펼칠 수 있는 자리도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이제 그 자리를 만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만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그 자리에 갈 수가 있을까요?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린 내 길을 찾고 내가 그 길을 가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가는 게 아니에요. 그게 나에게 오는 거예요. 나는 내 삶, 이 자리에서 어떻게 살고만 있으면 그 자리가 나에게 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나님이 그 주신 그 자리가 나에게 오게 될까요? 책이 되는 거예요. 책이 되는 거예요. 나에게 마련된, 준비된 책장에 들어가는 방법은 책이 되는 거예요. 새가 아닌데 하늘을 살 수 없겠죠? 물고기가 아닌데 바다에 들어갈 수 없겠죠? 새는 날아야 새고, 별은 빛나야 되고, 나무는 열매를 내야 돼요. 삶의 목적은 두 가지인데 우리는 하나만 있는 줄 압니다. 하나만 놓고 기도하고 노력해요. 흔히 말하는 꿈과 비전이에요. 하나님 나에게 어떤 목적을 주셨을까? 뭘 하길 원하실까? 어디로 가야 할까? 난 어떤 일을 해야 할까? 이걸 알고 싶어하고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하는 일을 쓰시는 분이 아니에요. 나를 쓰시는 분이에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쓰시는 게 아니라 나를 쓰세요. 어떤 일을 하는지, 얼마나 크고 중요한 일을 하는지, 얼마나 나에게 맞는 일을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가가 더 중요해요. 하나님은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나를 쓰시거든요.
뭘 할 수 있고 뭘 하고 있는지가 아니라 난 누구인가, 나의 정체성은 뭔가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목적보다 더 중요한 첫 번째 목적이 있어요. 이걸 이루면 두 번째 목적이 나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책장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목적이 뭘까요? 창세기 1장 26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도 목적을 주시면서 만드셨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닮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린 가장 먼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첫 번째 목적입니다. 다스리라는 건 정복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생각, 하나님을 닮은 마음을 통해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야 한다라는 목적을 주셨다는 의미예요. 그게 내 목적입니다. 하나님 닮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하나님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 그게 우리의 첫 번째 목적이에요. 하나님처럼 거룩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이끄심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되는 겁니다. 자동차 튜닝이 취미인 사람들이 있어요. 막 자동차 막 3천만 원짜리 사놓고 5천만 원 들여서 막 튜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많이 하는 말이 이겁니다. 순정이 최고다라는 말을 많이 해요. 아무리 바꿔도 그냥 오리지널이 제일 좋다라는 거예요. 쓰던 물건을 우리가 왜 바꾸죠? 처음에 썼던 모습이 아니거든요. 제가 올해 초에 차를 바꿨어요. 그 전에 13년 된 차를 탔어요. 잔고장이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처음에 탔던 모습이 아니니까 바꿀 수밖에 없어요. 쓰임받을 수가 없어요. 더러운 옷을 빨면 흠없는 처음의 상태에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다시 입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쓰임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 누가 쓰임받을까요? 어떤 꿈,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처음 지음받았던 하나님 닮았던 그 모습을, 그 거룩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가. 노력도 중요해요. 실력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처음의 상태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쓰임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처음의 상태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려고. 죄로 더러워져서 거룩해지지 않으니까, 처음의 모습이 아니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늘 새로워지라는 거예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닮아서 다시 새로워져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처음의 상태로 돌아가라. 그래서 예수님이 죽기까지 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깨끗해져야만 합니다. 사람들은요, 더 나아지고 싶어서 막 책을 읽어요. 에세이 읽고 자기계발서 읽어서 내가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더 나아지고 싶어요. 어떤 사람은 운동을 하고, 어떤 사람은 스펙을 쌓고, 어떤 사람은 공부를 해서 내가 더 나아지려고 합니다. 중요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랑을 행하고 겸손하고 섬기면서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렇게 살고만 있으면 책장이 나에게 찾아와요. 얼마 전에 1500년 된 신약성경 사본이 발견됐어요. 그리고 500년도 넘은 훈민정음이 어떤 방식으로 쓰여졌는지 설명서인 해례본이 있어요. 그 두 권의 책을 보면요, 변질되고 변색되고 더럽고 찢어지고 구겨졌습니다. 그러면 그거의 값어치가 전혀 없을까요? 그 어떤 책보다도 값어치가 있죠. 가치가 있죠. 왜냐하면 책의 가치를 정하는 건 종이의 상태가 아니거든요. 종이가 아무리 구겨져 있어도 거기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가, 어떤 이야기가 들어있는가에 따라서 책의 가치가 달라지거든요. 우리의 삶이 구겨진 종이처럼 평탄하지 않고 실패로 구겨져 있고 소망도 완전히 구겨져 버린 무너진 상태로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야기가 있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야기가 있다면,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이야기가 있다면, 하나님과 늘 동행했던 이야기가 있다면, 우리의 삶이 아무리 구겨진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 책에 가치를 부여하시고 그 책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 책을 책장에 넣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예비하신 자리에 넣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딴 사람은요, 좋은 종이같이 살아요. 평탄하고 멋지고 화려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행복한 이야기들의 삶을 살고 있어요. 성공한 이야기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아요. 전 구겨졌고 변색됐고 찢어졌습니다. 느리고 못하고 상처의 이야기가 많아요. 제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가 있을까요? 내가 쓰는 사람은 나와 함께한 이야기가 많은 사람이야. 구겨져도 나와 함께, 쓰러져도 나와 함께, 못해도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을 나는 그 사람을 선택할 거고 나는 그 사람을 사용할 거야. 너에게 부족한 건 나에게 다 있어. 구겨져도 돼. 좀 못해도 돼. 내가 채워줄 거니까 그냥 나랑 같이 지내기만 하면 돼. 나랑 동행만 하면 돼 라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담은요, 아담의 책장은 에덴 동산이었어요.
근데 쫓겨나게 되죠. 거기에서 살지 못하게 됐어요. 책장에서 빠졌어요. 왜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그의 목적이었는데 하나님 말씀을 어겼거든요. 선악과를 먹어버렸거든요. 책장에 들어가고 싶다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리에 가고 싶다면 지금의 그 자리에서 내 삶의 현장이 어떠하든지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그 자리에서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예배하면서 사는 거예요. 이끄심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더 기도하고 더 감사하고 더 거룩해지기 위해서 노력하세요. 그게 싫을 때도 있고요. 내 뜻과 내 기도랑 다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늘 기뻐하고 그것을 좋아하면서 살라는 게 아니에요. 힘들어도 그렇게 살려고 하는 거예요. 어려워도 이해 안 돼도 따라가는 게 믿음입니다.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과 같이 사는 게 가장 좋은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과 늘 같이 사는 거, 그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같아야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내 삶이 일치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최선도 다해야 되고 노력도 다해야 되고 다 중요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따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소망이 구겨져 있어도 됩니다. 마음이 구겨져 있어도 상관없어요. 상처와 실패로 내 삶이 구겨져 있어도 돼요. 아무리 비싼 옷, 아무리 화려한 옷, 명품의 옷이어도 그 옷이 찢어지고 더러워졌다면, 처음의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고 있다면 입지 못하겠죠. 아무리 우리가 잘하는 게 많고 화려한 삶을 살고 있고 보기에 좋은 삶을 살고 있다고 해도 하나님 더 닮은 처음의 모습이 없다? 하나님 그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없다면 쓰임받지 못해요. 행복이 구겨져 있든 내 약함이 얼마나 강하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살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최고의 이야기를 써주실 거예요. 그렇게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예비하신 책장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얼마나 첫 번째 목적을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고 있을까요? 얼마나 첫 번째 목적을 위해 집중하면서 살고 있을까요? 두 번째 목적에만 우리가 꽂혀서 그것에만 기도하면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은 없을까요? 믿음은요, 순서가 있어요. 기도를 건너뛰고 응답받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겸손을 건너뛰고 기적을 경험하는 거 어려운 일입니다. 순종을 건너뛰고 전능하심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겸손함을 건너뛰고 강하심을 경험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목적을 건너뛰고 두 번째 목적을 이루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의 첫 번째 목적, 그게 내 삶의 이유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노력하면서, 그걸 위해서 노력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 두 번째 목적을 이룰 수 있는 자리를 우리 앞에 오게 하실 것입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셨어요. 실로암까지 험한 길을 보이지 않아도 가서 씻고 오는 믿음이 준비되어야만 했습니다. 다윗을 왕으로 쓰실 준비가 다 되셨어요. 비참히 도망치는 시간에도 하나님을 안 떠나는 믿음이 준비되어야만 했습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아버지로 사용하실 준비가 다 되셨어요. 갈 바를 알지 못해도 길을 떠나는 하나님 자녀됨의 믿음이 준비되어야만 했어요. 보이지 않는 맹인이었고 비참하게 도망치는 도망자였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방황자였어요. 다 구겨지고 찢겨진 삶이었지만 모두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그랬더니 모두 하나님이 준비하신 최고의 이야기가 그들의 삶 가운데 쓰여지기 시작했어요. 뭘 해야 될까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힘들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방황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어요. 나에게 목적을 주신 하나님은 목적만 주신 게 아니라 그 목적을 이루고 펼치고 발휘할 수 있는 자리도 같이 주셨다는 거예요. 재능이 있다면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자리, 사랑이 있다면 그 사랑을 펼칠 수 있는 자리, 약함이 있다면, 상처가 있다면 그것조차도 쓰임받을 수 있는 자리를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으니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이런 질문을 받았거든요. 목사님은 지금처럼 계속 글 쓰고 책 쓰고 강의하는 사역을 하실 건가요? 목사님의 다음 목회 계획은 뭔가요? 라고 누가 물어봤어요. 이렇게 대답했어요. 늘 생각했던 거라서 어렵지 않게 대답했습니다. 이끄시는 대로요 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그냥 저에게 주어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이 일을 맡겨주셨으니 저는 이 자리에서 그냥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더 좋은 자리로 다음 길을 보여주실 것이라고 믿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지금 그 자리에서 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면 됩니다. 하나님은요, 새에게 날아라 라는 목적을 주셨고 날 수 있는 하늘도 주셨지만 또 주신 게 있어요. 새에게 날개를 주셨습니다. 날 수 있는 능력도 주신 거예요. 목적도 주셨고 자리도 주셨는데 능력도 같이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세요. 목적을 보여주실 것이고 자리를 보여주실 것이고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부족하고 연약하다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준비된 자라면 어떻게 해서든 쓰실 것이고 어떻게 해서든 준비하신 자리에 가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별과 같은 사람이라면 빛나게 하실 거고, 새와 같은 사람이라면 날개를 주실 거고, 꽃과 같은 사람이라면 향기를 주실 거예요. 그래서 준비 안 된 것 같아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다 주실 거니까, 모든 능력을 다 주실 거니까 열심히 하고 있으면서 열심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버네이즈는요, 출판사에서 홍보를 의뢰받았고 건축가들이랑 실내 장식가들을 설득해서 거실을 만들 때 꼭 책장을 같이 만들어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책장을 채우려고 책을 샀고 책 판매량이 늘어났습니다. 하나님이 쓰신 이야기가 있는 삶이어야 하나님께 쓰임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서 하나님께 능력을 받고 목적을 받고 자리도 받는 아름다운 삶을 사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